여기 황둔에는 국민학교가 두 군데가 있어요. 지금 할매발전소가 있는 곳은 창평분교이고요. 49년에 설립되어서 90년대에 문을 폐교한 공간이에요. 공유 주방과 또 체험학습 공간들을 마련해서 운영을 했던 곳입니다. 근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이렇게 그냥 문을 닫게 되었고요. 그래서 2년의 기간 동안에는 다시 빈 공간이 되어버렸어요. 시골에 살고 있는 대다수의 주민들이 노인분들이신데, 이 노인분들이 문화예술의 생산자로서 충분한 가치와 매력과 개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. 할머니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기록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는 모티브로서의 이 할머니 분들과 작업을 하는 거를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. 근데 그 공간이 바로 이 마을에 있는 할머니들에게 특별한 기억과 인연이 닿아 있는 이 국민학교에서 시작을 하면 좋겠다 생각되어서 구상하게 되었습니다.